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두피문신 아카데미 원스칼프를 운영하고 있는 원스칼프 대표 우원장입니다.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무엇인가요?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원래 저희가 야외로 나갔어야 됐어요. 야외로 나가려고 컨텐츠를 짜고 준비를 다 해놨는데 아, 지금 밖에 비가 옵니다. 비가 와서 급하게 다른 컨텐츠를 바꿔봤는데 오늘 준비한 내용은 구렛나루 디자인입니다.
구렛나루 디자인을 준비하셨다고 하셨는데 이 영상을 준비한 이유가 있으실까요?
아까도 말했듯이 아, 오늘 뭐하지? 라고 계속 찾아보다가 아, 그럼 민머리 공식 어때요? 라는 이야기가 나왔었어요. 근데 민머리 공식 같은 경우에는 유튜브에 사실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구렛나루 디자인도 있나? 찾아보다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구렛나루 디자인 공식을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말씀 중에 죄송한데 구렛나루가 아니고 구레나룻이 정확한 표현입니다. <laughs> 정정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네, 아, 부산 사람이라 가지고 구, 구렛나루 아니고 구레나룻입니다. 구레나룻 표준어를 사용합시다. 민머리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다른 유튜버 분들이 되게 많이 하셨더라고요. 다른 원장님들이. 그래도 저도 컨텐츠가 떨어지면 혹은 어느 분들이 요청해 주시면 민머리 디자인 따로 할 거고요. 우선은 오늘 제가 할 거 구레나룻 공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어, 이런데 다 사실 명칭들이 다 있어요. 근데 오늘은 우리가 하면서 그냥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뭐 이렇게 좀 쉽게 뭐 일 번이랑 이 번 연결하세요, 이 번이랑 삼 번 연결하세요. 명칭이라도 조금 쉽게 해서 설명을 조금 쉽게 쉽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거의 대부분의 유튜버들 그리고 선생님들이 백인 마네킹으로 다 디자인을 하세요. 그래서 우리는 조금이라도 달라야 되지 않을까 하고 저는 흑인을 준비해봤습니다. <laughs> 흑인 마네킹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 음, 간단하게 설명하면 대칭 맞춰서 중간 점을 찍을 거예요. 우리 처음 시작점을 찍을 거고요. 사이드 파트 올라가는데 쉽게 말해서 일 번, 여기는 이 번, 그리고 일 번이랑 이 번을 이어줄 거예요. 일 번이랑 이 번 이을 때 앞에서 하는 것도 괜찮은데 저는 보통 디자인을 할 때 조금 뒤에서 하는 편이에요. 어떻게 해야 되지? 저는 일단 앞에서 하겠습니다. 안 보이시니까. 이렇게 임의로 선을 연결을 해볼 거고요. 이 번이랑 여기 삼 번 점을 이어야 돼요. 여기 사이드 파트를. 그건 어떻게 만드느냐? 어, 방식이 되게 많은데요. 눈매랑 입꼬리랑 대칭을 맞춰서 이렇게 올리는 경우도 있고요. 이마 경사에 맞춰서 사이드 파트를 그대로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이마가 볼록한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이마의 경사를 맞춰버리면 이렇게 너무 사이드 파트 경사가 가팔라져서 되게 보기 싫어져요. 이렇게 뾰족한, 흔히 말하는 베지터 알죠? 이렇게 뾰족뾰족한 사람? 그런 뭐 보기 싫은 디자인이 돼요. 보통 저는 입이랑 눈이랑 이렇게 대칭을 맞추거나 아니면 콧대를 맞추기도 해요. 콧대의 경사를 따라서 그대로 올라온 다음 사이드 파트를 만들고는 있습니다. 근데 오늘은 눈이랑 입이랑 맞춰서 우리가 한번 눈 끝이죠. 눈매랑 맞춰서 디자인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할 거고, 여기는 보통 삼 점 오에서 한 사 센티미터 정도로 디자인을 하시면 좋습니다. 여기 이 번이랑 삼 번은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가 되면은 가장 이상적인 사이드 파트라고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삼 번에서 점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막하죠, 사실. 그러면 일단 여기에 구십 도로 선을 하나 그어 볼 거예요. 팔십 도에서 구십 도 정도 되게. 여기는 팔십 도에서 구십 도 정도. 그 다음에 이제 구렛나루를 어디까지 그릴지 우리가 정해야 돼요. 어디까지 그리냐면 귀의 아래쪽 여기 볼록 튀어나온 데를 보면 흔히 대주라고 불리는 곳이 있어요. 대주라고 불리는 데까지 선을 저는 이렇게 일자로 연결을 합니다. 저는 이 대주에서 연결한 선을 사 번 선이라고 보통 표현을 해요. 이 번이랑 사 번을 수직으로 연결을 합니다. 연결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을 하냐면 삼 번이랑 사 번이랑 이어줘야 돼요. 어떤 식으로 이어주냐면 삼 번에서 사 번 떨어지는데 굴곡을 만들어 줄 거예요. 굴곡을 만들려고 하면 얘는 이렇게 내려오면서 선을 만들어 줍니다. 이 뒤에서도 같이 구렛나루가 떨어져 주면 되는데요. 이거는 우리 이 귀 위의 모양에 따라서 얘가 동그랗게 돼 있다. 그럼 나도 같이 동그랗게 하고 아래로 일자로 일단 떨어뜨려 줄 거예요. 일자로 이렇게 떨어뜨려 줄 거고, 구렛나루 디자인을 한 거를 보면 보통 뒤쪽이 좀 길게 떨어졌다는 느낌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렇게 해야 그라데이션 표현할 때 더 자연스러워서 이렇게 뒤쪽을 더 길게 표현하는 편인데, 이거를 얼마나 더 길게 해야 되는지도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이건 얼마나 길게 해야 되냐고 하면 우리가 위에 아까 팔십 도에서 구십 도 선 그었던 데 있죠. 삼 번 점 있는데 그거랑 이렇게 평행되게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그어줄 거예요. 구렛나루가 뒤쪽이 더 긴 양상이 되었죠. 이렇게 되었으면 우리는 여기를 이제 지워줍니다. 중간에. 중간을 지워주고 얘도 여기까지 지워주고, 이렇게 되면 우리가 흔히 많이 보는 이런 구레나룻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두꺼운 구렛나루는 사실 아무한테나 잘 어울리진 않아요. 얼굴을 봤을 때 옆면이 조금 이렇게 넓으신 분들은 이렇게 구렛나루가 두껍게 떨어지면 얼굴 쉐입이 전체적으로 조금 얇아 보이고 턱이 가늘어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대신에 얼굴 쉐입이 조금 이렇게 뾰족한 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껍게 해버리면 되게 안 어울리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두껍게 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의 상황에 맞게 원래 타고난 구렛나루 모양에 맞춰서 디자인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뾰족한 구렛나루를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서 진짜 쉬워요. 그냥 우리 아까 삼 번 라인, 사 번 라인 이었죠. 이 번이랑 사 번이랑 연결되었던 그 선, 여기서 아까 교차를 했잖아요. 교차하고 그대로 수직으로 떨어졌다면 뾰족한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는 삼 번 라인에서 그대로 안으로 들어가 주면 돼요. 안으로 들어가주고 우리 뒤에서도 그대로 아래로 내려오면 돼요. 이렇게 되면 우리 이제 뾰족한 구렛나루가 되는 거예요. 이게 끝입니다. 얘는 네모난 구렛나루고요. 얘는 뾰족한 구렛나루가 이제 완성이 된 거예요. 어, 이거를 그냥 마네킹에 보다 제가 칠판에다가, 공식은 칠판에 써야죠. 칠판에다가 제가 그리면서 공식을 차근차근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칠판에서 한번 마지막으로 그려볼게요. 저희가 저희 제일 처음 해야 되는 게 아까 뭐라고 했죠? 어, 일 번 점을 찾아야 돼요. 일 번 점은 미간의 중간을 시작으로 쪽쪽쪽쪽 올라와서 중간점을 찍을 거예요. 여기 우리가 찍은 선이 일 번 선이에요. 이마의 중심, 이마의 중심으로부터 이 번 점을 찍을 건데요. 어, 여기라고 치고 이 번 점을 찍을 거예요. 이 번 점은 어디냐? 이렇게 헤어라인이 끝나는 지점이에요. 이거는 나중에 민머리 제가 영상을 찍을 때 어떻게 해서 여기까지 가는지, 이거는 잡는 기준은 무엇인지 한 번 더 찍어 볼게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면 삼 번 점을 찍을 거예요. 흔히 말하는 우리 사이드 파트죠. 삼 번 점을 찍을 건데, 삼 번 점을 찍을 때 이 번이랑 삼 번 경사에 대해서 되게 고민하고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뭐 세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이마의 경사를 맞춰서 이 사이드 파트를 만든다. 근데 어, 저도 이마가 납작하고요. 보통 사람, 남자분들이 이마가 납작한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마네킹처럼 이마가 볼록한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마의 경사를 사이드 파트에 가면 너무 사이드 파트가 가팔라져요. 그래서 되게 보기 싫어지거든요. 그래서 콧대를 맞추는 방법도 있어요. 콧대를 맞추는 방법도 있는데 콧대 그대로 따라와서 사이드 파트를 맞추면 이렇게 코가 높은 서양인 같은 경우에는 또 얘가 너무 가팔라져요. 그래서 저는 세 번째 방법, 입끝이랑 눈끝을 경사를 맞춰서 이렇게 올렸어요. 입끝이랑 눈끝이랑 맞춰서 경사를 쭉 올렸고 이렇게 사이드 파트를 만들어 봤어요. 일단 일 번이랑 이 번 점을 이어볼게요.
일 번이랑 이 번 점을 이었고요. 어, 이게 옆에서 보는 모습이에요. 지금 이렇게 옆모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약간 뒤로 올라가는 쉐입으로 그리시면 훨씬 좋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삼 번 점을 우리가 찍어 볼 건데, 각도는 뭐 이렇게 앞으로 떨어지게 눈이랑 입이랑 맞춰서 올라왔다고 생각하고 여기를 삼 번 점이라고 표현을 할 거고, 그 다음에 뭘 해야 될까요? 이제 삼 번 점 옆에 구십 도가 되게 선을 하나 그어줄 거예요. 아까 전에 제가 마네킹 그린 거를 영상을 돌려봤는데 이게 구십 도가 아니더라고요. 디자인 잡으실 때 공식을 이거 구십 도가 되게끔 맞춰주시면 좋아요. 혹은 팔십 도. 그리고 삼 점 오에서 사 센티미터가 가장 이상적인 사이드 파트의 길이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뭐라고 했죠? 대주. 귀가 이렇게 있으면 귀 아래에 이렇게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볼록하게 튀어나온 부분의 아랫부분, 여기 선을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여기를 우리가 사 번이라고 표현을 할 거고요. 이제는 이 번이랑 사 번을 연결해 줄 거예요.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느냐? 삼 번이랑 사 번을 이어줄 거예요. 이거는 여기 우리 구렛나루 옆 라인을 자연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만드는 거고, 내려와서 쉐입을 떨어뜨려 줄 거예요. 이렇게 쉐입을 떨어뜨려 줄 거고요. 어, 귀가 너무 뒤에 있다. 귀가 여기 있으면 안 돼요. 귀가 이렇게 있다고 하면 아까 사 번 점이 여기 있었죠? 그러면 뒤에서 이렇게 쉐입이 같이 내려올 거예요. 이렇게 구렛나루를 만들 때 뒤쪽이 더 길어야지 그라데이션 하기 편하다고 했는데, 그러면 뒤쪽은 얼마나 어떻게 더 길게 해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하시는데, 그거를 대비해서 우리가 공식이 있어요. 아까 우리 팔십 도에서 구십 도 선 그었던 게 있죠? 이 선이랑 평행되게 선을 그어주시면 돼요. 지금 손이 하나밖에 없어서 눈대중으로 할 건데 대략 맞죠? 이렇게 되었을 때 구렛나루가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안에 있는 애들을 다 지워버리면 이렇게 구렛나루 쉐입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내가 만약에 뾰족한 구렛나루를 만들고 싶다 라고 했을 때 이 삼 번에서 아까 사 번 선으로 떨어질 때 점선이 있죠. 점선이 이렇게 떨어지다가 만난 뒤에 일자로 떨어졌죠. 만난 뒤에 일자로 떨어지지 말고 쭉 오다가 그대로 들어오면 돼요. 각도 그대로. 뒤도 앞에서 온 만큼 이렇게 떨어지면 돼요. 그러면 뾰족한 구렛나루가 됩니다. 오늘 저희가 한 거는 이렇게 구레나룻 디자인 잡는 거였는데요.
어, 여기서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이나 원스칼프, 뭐 인스타그램 디엠 혹은 채널로 문의해 주시면 제가 답장을 드릴 거고요. 이게 근데 공식일 뿐이에요. 사람한테는 적용이 덜 될 가능성도 있거든요. 잘 안 될 가능성도. 근데 큰 틀은 이렇다. 일단 이렇게 그려놓고 사람마다 얼굴형이나 골격이 너무 다르다 보니까 그 사람과 가장 잘 어울리는 디자인을 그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근데 이런 공식들을 연습을 많이 하다 보면 어, 쉽게 쉽게 그 사람들을 이쁘게 이쁘게 해줄 수 있는 능력들이 점점 생길 거니까 오늘 제가 찍었던 영상을 몇 번이고 돌려보시면서 공부를 해보시면 도움이 되게 많이 될 거예요. 그리고 다음번에 제가 컨디션이 굉장히 좋은 날 이 영상이 너무 별로라고 생각을 하면 다시 한번 찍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고요. 어, 제가 수업한 구레나룻 디자인하는 공식이 지금 보시는 분들한테 도움이 조금 됐으면 좋겠어요. 원래 이 공식을 알고 있으셨던 분들도 조금 복습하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감사합니다. <laughs>